최근 기아의 카니발은 하이브리드 출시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확정이 되었죠. 여러 자동차 매체를 통해서 재확인되었는데요. 제가 작년에 카니발이 처음 출시가 될 때 하이브리드 차량이 이천이십삼 년도에 출시가 될 것 같다고 알려드렸죠. 그렇다면 현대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차량도 출시가 될 수 있을까요? 카니발을 알면 팰리세이드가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채널 구독자분들은 아마 기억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카니발 하이브리드 출시 여부를 카니발 출시 전에 알려드렸는데요. 당시에 두 가지 확인된 정보를 근거로 알려드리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가 대리점 쪽으로 내려온 공문이었는데 하이브리드 차량은 이천이십삼 년 이후라고 표기가 되어 있었죠. 두 번째는 신차가 새롭게 출시가 되면 전국에 계신 기아차 정비사분들을 교육하게 되는데요. 요즘은 온라인 방식을 통해서 실시간 교육을 진행하게 되는데, 교육 후에 정비사분들과 큐 앤 에이를 받게 되는데 여기서 출시 여부가 재확인되었었죠. 이 정보를 기반으로 출시 전에 하이브리드 차량이 이천이십삼 년도에 출시가 된다는 점을 짐작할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지난주 자동차 매체와 여러 인플루언서를 통해서 카니발 하이브리드 출시 소식이 공개되었습니다. 이 정도가 된다면 카니발의 하이브리드는 기정사실로 봐도 무방할 것 같은데요. 기아의 대형급 차량으로 미니밴 카니발이 있다면 현대는 대형급으로 팰리세이드가 있죠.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출시 여부는 카니발 하이브리드의 힌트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부분은 제 생각이고요. 현대차의 공식 발표 내용이 아니라서 틀릴 수 있는 점을 감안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채널에 꾸준하게 문의가 있다 보니 제 생각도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그럼 결론부터 말하고 근거를 제시해 볼게요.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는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는 그런 시점은 아닐 것 같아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기아 카니발의 하이브리드 차량이 출시가 된다는 말은 상황적으로 이천이십삼 년도에 현대 팰리세이드에도 하이브리드가 출시될 수 있다는 말이 되겠죠. 현대차와 기아는 상품 구성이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케이파이브와 소나타, 쏘렌토와 싼타페 차량이 그렇죠. 같은 형제차 그룹이라서 어느 한쪽이 먼저 출시가 되고요. 시간이 한참 흐른 뒤에 다른 차량에서 적용되는 일은 현재까지는 거의 없었다고 해야겠죠. 어쩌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에 하이브리드가 먼저 적용되고요. 추후에 카니발의 하이브리드가 적용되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조사라면 불균형을 원하지 않겠죠.
전기차가 본격적으로 대중화되기 전에 현재 같은 시장에서는 하이브리드 차량이 최고의 인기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죠. 미니밴과 대형 에스유브이는 서로 다른 영역이지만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에 하이브리드가 적용된다면 카니발 판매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뭐 당연한 것이겠죠. 두 차량은 모두 지금도 판매가 잘 되는 차량이라서요. 기다려야 구입할 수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 불균형을 만들 이유가 제조사 입장이라면 거의 없다고 해야겠죠. 국내 상황에서는 현 시점에 대형급의 하이브리드 차량을 출시해야 될 이유가 크지 않다는 점을 상황적으로 알려드렸는데요. 그럼 또 다른 상황은 없을까요? 저는 이번 페이스리프트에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했는데요. 그럼 입장을 바꿔서 소비자가 아닌 제조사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럼 제조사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첫 번째 이유는 지구의 온실가스 문제 심각하죠. 인류는 이산화탄소인 씨오투를 줄이기 위해서 소비자뿐만 아니라 제조사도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탄소 배출권은 규정을 넘어서면 벌금이 부과되고요. 나중에는 신차를 생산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까지 발생됩니다. 피아트 크라이슬러의 차량이 이산화탄소 배출량 기준치를 못 맞추면서 수천억의 과징금을 내지 않기 위해서 전기차를 대표하는 테슬라로부터 탄소 배출권을 구입했다는 해프닝을 이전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렸었죠. 현대차그룹도 탄소 배출권 규정을 해당 국가에 맞게 지켜야 하는 상황인데요. 그렇다면 당연히 친환경 차량인 하이브리드 차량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 투싼, 산타페와 다르게 대형급 팰리세이드는 유럽에 판매가 되지 않는 차량이죠. 반면에 투싼이나 스포티지, 산타페와 쏘렌토 같은 차량들은 배출가스를 크게 줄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나 마일드 하이브리드 차량이 유럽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에 현대차그룹이 대형 SUV 팰리세이드나 텔루라이드를 유럽 시장에 출시하려고 마음을 먹었다면 고민하지 않고 당연히 하이브리드 차량을 빠르게 선보였겠죠. 어쩌면 팰리세이드나 텔루라이드는 철저히 국내와 북미 시장을 중심으로 주력한 차량임을 알 수가 있고요. 즉 유럽 수출을 고려하지 않은 모델이어서 당장 하이브리드를 출시할 명분이 낮은 상황이라고 할 수 있어요. 만약 유럽 시장에 진출하려고 마음만 먹었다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은 좀 힘들더라도 구조 변경이 거의 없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차량은 이전부터 출시가 가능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유럽 시장에 수출 계획이 없는 상태에서 국내와 북미 모두에 없어서 구입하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제조사 입장에서는 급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외부의 상황적인 배경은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정리해드렸는데요. 기술적인 문제는 없을까요? 많은 분들이 기술적으로 현대차 그룹은 아직 대형급 차량에 하이브리드를 출시하기 힘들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사실 기술적인 관점으로 본다면 과거에도 이 점 사 엔진에서도 하이브리드가 적용이 되었고요. 디젤 하이브리드 차량도 내부적으로는 테스트가 완료된 것으로 알려졌는데 폭스바겐 디젤게이트 사건으로 완전히 무마가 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럼 현재 투싼, 스포티지, 산타페, 소렌토와 같은 차량에 일 점 육 가솔린 터보처럼 대형급에도 가능하지 않을까? 아니면 대형급에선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전기 모터의 출력을 좀 개선한다면 카니발이나 팰리세이드 모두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엔진과 조합해서 양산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그럼 이 세대 플랫폼인 현재 플랫폼에 하이브리드를 넣을 수 있나요? 물론 가능하죠. 첫 번째는 유럽에서 선호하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방식이라면 플랫폼의 변경을 정말 최소화하고요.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를 보시면 벤츠 E클래스 일반 차량과 마일드 하이브리드 차량의 구조인데요. 자세히 보면 일반 차량과 마일드 하이브리드 차량 간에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거의 동일하죠. 차이점이라면 십이 볼트 배터리 위치에 사십팔 볼트 배터리가 추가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기존의 십이 볼트 배터리는 트렁크 쪽으로 이동했습니다. 한마디로 마일드 하이브리드 방식은 구조가 간단하기 때문에 현재의 플랫폼으로도 적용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다만 마일드 하이브리드의 효용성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제조사 입장에서는 배기가스를 크게 줄일 수 있기 때문에 환영하겠죠. 하지만 소비자는 글쎄요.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위한 부품 가격만 몇백만 원이 추가되겠죠. 소비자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연비 향상 부분은 풀 하이브리드 방식처럼 극적이지 않고요. 체감으로 본다면 미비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마일드 하이브리드 방식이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에 적용되고 출시가 된다면 구입하실 분들이 제 생각에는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에 하이브리드가 적용될지에 대한 제 결론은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다만 투싼, 스포티지, 산타페, 소렌토 차량처럼 수출형 차량에는 적용될 가능성이 좀 있겠죠. 국내라면 카니발 하이브리드 출시 시점에 맞춰서 출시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번 페이스리프트에 플랫폼까지 변경이 되는지 이 부분도 문의가 많은데요. 이건 좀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이 부분도 상황을 알면 예상할 수가 있는데요. 피원 단계의 테스트 차량이 이제 곧 돌아다니기 시작할 것 같은데 이건 테스트 차량의 하체를 보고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에 하이브리드 차량이 적용이 된다면 현대차그룹은 플랫폼을 이번 페이스리프트에서 미리 손볼 가능성이 있죠. 과거에도 새로운 엔진을 적용하기 전에 페이스리프트 등에서 플랫폼을 먼저 적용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싼타페 페이스리프트도 비슷한 상황이었고요. 따라서 플랫폼은 다음 달 정도면 실체가 확인될 것 같은데 직접 확인해보고 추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린 정보는 제 예상임을 한 번 더 알려드립니다. 그동안 채널에 문의가 많았고요. 테스트는 진행되었지만 제조사가 아닌 이상 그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부분이라서 제 의견도 참고하시라고 알려드렸습니다. 이번 영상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로 격려해 주시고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